이천이십사 년 미스트롯 쓰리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트로트 세대교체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TOP7은 지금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한때 무명, 이젠 수억 원대 수입을 올리는 브랜드 자산이 된 그들. 오늘 그 놀라운 인생 역전의 전말을 데이터로, 무대로, 그리고 현실 자산으로 하나하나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시작합니다. 위치 칠 정슬, 댄스 트로트의 기준을 다시 쓰다. 미스트롯 쓰리 무대 위 정슬의 등장은 다소 조용하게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결승 무대가 끝났을 때 관객은 잊을 수 없는 질문을 품게 됩니다. 트로트는 과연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을까? 서울의 밤이라는 곡을 통해 그녀는 이 장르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컬은 안정적이고 흔들림 없었고 안무는 아이돌급을 넘어 무대 전체를 장악하는 하나의 퍼포먼스였습니다. 심사위원은 마돈나 같다고 표현했고 또 다른 평가는 트로트에서 이런 퍼포먼스는 처음이었습니다. 단순히 춤을 곁들인 무대가 아니라 보컬 중심의 음악에 안무를 더한 무대가 아니라 보컬과 안무가 동시에 중심인 무대, 바로 그 혁신을 정슬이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녀는 어디쯤 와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라틴풍 싱글 따봉을 발매한 정슬은 그녀만의 퍼포먼스 장르를 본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급, 보령, 안동, 부산 등 전국 각지 축제에서 대형 무대, 군부대 행사, 여름 페스티벌까지 정슬, 직업 퍼포먼스 트로트라는 공식이 굳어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사 단가는 천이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한 달 평균 육 회 이상의 공연을 소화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연간 행사 수입만 계산해도 최소 팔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여기에 방송 출연료, 디지털 콘텐츠 수익, 자체 유튜브와 라이브 콘텐츠까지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총 연수익은 약 일억 오천만 원 안팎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화려한 퍼포먼스의 이면엔 더블 스케줄과 체력 소모, 보컬 유지에 대한 끊임없는 관리가 뒤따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슬의 브랜드는 지금도 꾸준히 성장 중입니다. 트로트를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확장시키며 그녀는 새로운 장르의 개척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로트에 있어 안무와 퍼포먼스는 부차적일까요? 아니면 앞으로의 표준이 되어야 할까요? 정슬의 무대를 떠올리며 그 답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위치 육 김소연, 무드를 수익으로 전환하는 인간 비타민. 경연 프로그램 속 모두가 강한 꺾기, 폭발적인 성량으로 승부할 때 조용히 미소 지으며 무대에 오른 참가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소연입니다. 인간 비타민이라는 별명이 붙은 그녀는 어떻게 무거운 경쟁의 무대에서 가벼운 스텝과 밝은 표정으로 살아남았을까요? 비결은 간단합니다. 즐거움이라는 무기를 정면으로 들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라틴 트로트 이오케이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관객에게 기분 자체를 전염시키는 무대였습니다. 삼바 리듬, 리프트 안무, 미소와 카메라 호흡, 모든 것이 프로페셔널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녀를 표정 장인이라 불렀고 주현미를 닮은 무대 에너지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김소연은 기술이 아니라 기분을 선택한 가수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가보다 회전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그녀는 완주, 해남, 영암 등 다양한 지역 축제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며 각종 기관 행사와 예능 방송 출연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능 제작진이 좋아하는 리액션 좋은 아티스트, 브랜드가 선호하는 호감도 높은 얼굴, 축제 기획자가 믿고 부르는 현장 반응 확실한 가수, 김소연의 현재 단가는 약 천이백만 원 내외로 추정되며 한 달 오, 칠 회 행사 기준으로 연간 행사 수입만 해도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 이상으로 계산됩니다. 여기에 소규모 광고, 디지털 콘텐츠, 커버송, 엠씨 협업 등 수입원을 포함하면 연총 수입은 약 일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기술적인 완성도는 조금 아쉽지 않나요? 하지만 김소연의 전략은 분명합니다. 무대는 꼭 고음과 꺾기만이 전부가 아니다. 사람들이 끝까지 웃으며 보고 기억에 남는 무대, 그 무대를 만들어내는 힘이 지금의 김소연을 행사의 보증 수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행사 기획자라면 정교한 꺾기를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무대 전체를 밝게 만드는 에너지를 택하시겠습니까? 김소연은 그 질문에 이미 무대 위에서 답을 내놓고 있습니다. 위치오, 나영, 나영. 감동은 돈이 된다. 서사형 보컬의 경제학, 무대 위에 선 한 사람. 그녀의 마이크를 타고 흐르는 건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삶 전체가 한 줄 가사처럼 느껴졌죠. 바로 나영입니다. 청각장애라는 개인의 서사를 가진 그녀는 미스트롯 경연 내내 어떤 경쟁자보다도 묵직한 감정을 전달해냈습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불렀던 구구구팔 일 이 삼 사 이 곡은 단순한 유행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무대 전체가 하나의 응원 구호로 바뀌었고 관객은 떼창을 하며 그녀의 삶을 지지했습니다. 노래가 끝났을 때 우리는 물었습니다. 이 사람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편의 이야기인가? 그런 그녀의 현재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나영은 전국 지방축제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입니다. 여수, 해남, 밀양, 김포 등 주말마다 무대에 오르며 그녀는 감동과 에너지를 동시에 전하고 있습니다. 행사 단가는 약 천이백만 원에서 시작되며 월 평균 육 회 이상을 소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공공기관의 캠페인송, 지자체 홍보대사 활동, 그리고 꾸준한 커버 콘텐츠까지 포함하면 연총 수입은 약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수준으로 추산됩니다. 무대가 감동이라면 그 감동은 분명히 현금화 가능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서사형 가수에게는 한 가지 리스크가 따릅니다. 스토리가 잠잠해지면 관심도 줄어들지 않을까? 그래서 나영은 노래 그 자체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실용음악과에서 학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서사가 과거의 감동이 아닌 지속 가능한 성장임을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감정은 흔들 수 있지만 실력은 흔들리지 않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전히 기술 중심의 가수를 더 높게 평가하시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나요? 나영은 그 선택을 노래로 계속해서 물어오고 있습니다. 위치사, 미스김 미스킴, 파워를 서사로 전환한 전략, 그리고 단가의 반전, 꺾기 여왕이라는 수식어, 현장 장악력 최상이라는 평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무대 체질이라는 찬사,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시작한 참가자, 바로 미스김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연 후반 그녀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선택을 합니다. 준결승 무대에서 선곡한 곡은 홍실, 파워를 쥐고 있던 그녀가 갑자기 감정을 꺼냈습니다. 강약 조절, phrasing, 감정선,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고 그 순간 그녀는 단순한 행사형 보컬리스트가 아닌 서사형 보컬 아티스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 무대는 심사위원을 전원 기립시키며 이건 전략이 아니라 진화다라는 평가를 이끌어냈죠. 그렇다면 현재 그녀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미스김은 전국 행사시장에서 단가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한 회당 출연료는 평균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 월 육, 팔 회 이상의 행사로 연간 행사 수입만 일억 오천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여기에 방송 출연료, 지자체 홍보대사 활동, 이천이십오 년 발표한 첫 번째 싱글 될 놈의 음원 수익까지 더하면 총 연수입은 이억 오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녀는 행사의 여왕이 된 게 아니라 브랜드가 된 보컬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딜레마는 존재합니다. 강한 보컬이라는 인식은 종종 감정선의 섬세함을 가리는 족쇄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그녀는 최근 공연에서는 파워 세트와 스토리 세트를 분리해 완전히 다른 무드의 무대를 병렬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고정된 이미지를 깨는 정확하고도 전략적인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스김을 더 좋아하시나요? 감정선을 끌어올리는 홍실의 미스김인가요? 아니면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좀 물레의 미스김인가요? 그녀는 지금 그 둘을 모두 품을 수 있는 진짜 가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위치츠, 오유진, 트로트 아이돌의 표준을 제시하다. 당신이 생각하는 트로트는 어떤 모습인가요? 가만히 서서 꺾기 한번, 진한 감정선과 울림이 있는 목소리. 그게 다라고 생각하셨나요? 그 틀을 통째로 깨뜨린 참가자가 있습니다. 오유진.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문 그녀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노래, 퍼포먼스, 표정까지 완성형 엔터테이너의 정석을 보여줬습니다. 결승곡 예쁘잖아는 그녀의 밝은 이미지와 퍼포먼스가 완벽히 맞아떨어진 대표작. 케이팝 무대처럼 짜임새 있는 구성, 동작 하나, 표정 하나에도 스토리가 있었죠. 그리고 천년을 빌려준다면 무대에선 정통 트로트 보컬까지 소화하며 그녀가 단순히 아이돌형 참가자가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전략은 단순하지만 강력했습니다. 모든 세대가 좋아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오유진은 진주시 명예 홍보대사로 활동 중이며 전국 각지의 축제와 방송에서 젊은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능 출연과 광고 모델 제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으며 한 해에만 열 건 이상의 브랜드 협업 제안이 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행사 단가는 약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 월 평균 오 회 이상의 출연으로 연간 행사 수익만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사이로 추산됩니다. 여기에 광고 수입, 음원 방송 출연료를 합산하면 총 연수익은 이억 원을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수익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는 올드하다는 편견을 직접 무너뜨렸고 케이팝의 무대 장악력을 트로트 안에 성공적으로 이식해낸 최초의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트로트가 십 대 팬을 가진다면 그 중심엔 누가 있어야 할까요? 답은 이미 무대 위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오유진입니다. 위치지 배아현, 정통의 미학 팬덤으로 증명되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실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대중이 누구를 진짜 사랑하는가에 대한 답일지도 모릅니다. 배아현은 그 질문에 가장 명확한 데이터를 남긴 참가자였습니다. 심사 점수는 이 위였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 온라인 투표에서는 압도적 일 위, 팬덤의 충성도만큼은 누구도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분명했습니다. 정통 트로트, 흔들림 없는 음정, 절제된 꺾기, 담백하지만 정확한 감정 전달. 잃어버린 삼십 년 무대에선 기교를 줄이고 감정선을 살렸고 조약돌사랑, 모란 동백 무대는 트로트의 원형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안정감을 줬습니다. 심사위원 김현우는 그녀를 에이아이 같다고 표현했고 장윤정은 재벌이 될 목소리라며 가창력 이상의 상업성을 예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현실이 되었습니다. 배아현은 현재 냠냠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맺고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등 공공기관 홍보대사로 활동 중입니다. 무엇보다 전국 지역 행사와 축제에서 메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완전히 굳혔습니다. 그녀의 행사 단가는 약 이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공연 수요가 끊이지 않아 연간 행사 수입만 이억 원 이상, 방송 출연, 음원, 광고까지 합산하면 총 연수익은 삼억 원대 초반으로 분석됩니다. 흥미로운 건 그녀가 새로운 무대를 시도하지 않아도 수요는 꾸준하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정통 트로트 팬층의 충성도는 세럼이 아니라 신뢰를 기반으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의 중심에 배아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 있나요? 화려하지 않아도 절대 질리지 않는 목소리란 어떤 것일까요? 그게 궁금하다면 배아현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녀는 지금도 당신의 귀에 가장 고전적이고 동시에 가장 완벽한 트로트를 들려주고 있으니까요. 위치 일 정서주, 기교 없는 기교, 그리고 십 대 천재의 인생 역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일 미스트롯 결승전이 끝난 날 트로트 역사는 조용히 재편되었습니다. 정서주, 만 십오 세, 시리즈 최초의 십 대 진전, 그 자체가 역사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만 어린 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해석하는 능력, 가사에 생명을 불어넣는 보컬, 그리고 철저히 절제된 비기교의 기교로 트로트의 새로운 미학을 제시했습니다. 결승전곡 우리 어머니는 단순한 효도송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전 국민이 각자의 어머니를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겨울장미 무대에서는 심수봉의 깊은 내면을 십오 세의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심사위원 김연자로부터 천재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흔히 첫눈 보이스로 불립니다. 맑고 투명하며 그 어떤 장식도 없이 정확하게 감정의 본질만을 전달하죠. 그렇다면 지금 정서주의 현재는 어떨까요? 예, 단순히 어린 우승자가 아니라 브랜드로서의 진화를 완성한 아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워너뮤직 코리아와 계약된 정서주는 우승 이후 이천이십사 년 싱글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년 손편지 한 장을 연달아 발표하며 확고한 음악 색깔을 구축했습니다. 네티즌 어워즈 여자 가수 부문에서 십사 개월 연속 일 위, 온라인 팬덤 동분서주는 자선 캠페인, 음원 스트리밍 챌린지 등 가수의 성장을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유기적인 커뮤니티로 진화했습니다. 정서주의 행사 단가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약 이천오백만 원 이상, 방송 출연료, 음원 수익, 광고 제휴까지 포함하면 총 연수입은 삼억 오천만 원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숫자보다 중요한 건 그녀가 가진 예술적 가치입니다. 트로트가 기교의 전쟁이었다면 정서주는 그 공식을 깨고 감정과 해석, 이야기로 무대를 채웁니다. 이러한 변화는 젊은 세대를 트로트에 끌어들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기술 없이도 감동을 줄 수 있을까? 정서주는 이 질문에 정확하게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다시 노래하는 이야기로 되돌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가 있습니다. 무대 위의 삼 분이 그들의 인생을 어떻게 바꿨는지 이제 당신도 확인하셨을 겁니다. TOP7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놀라운 반전을 보여준 멤버는 누구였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회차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